오늘 재현 씨가 스포왕에 온 이유가 엔플라잉의 컴백 소식이 아닙니다. 그냥 오셨어요. 그냥 전역하고 일단 그냥 고!
<laughs> 고.
빨리 오신 거예요, 그냥.
그쵸.
왜냐면 이 년 전에 재현 씨가 스포왕에 나오셨을 때 그 저희가 이제 매주 고정 질문으로 나의 미래를 스포한다면? 이렇게 이제 여쭤봤을 때 갑자기 느닷없이 기다렸다는 듯이 공약을 딱 하신 거예요.
그쵸. 네.
어떤 약속을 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스포왕 고영배 엔플라잉의 드러머 재현 씨가 군대 가기 전에 딱 약속을 한다고, 스포를 제대로 해드린다고 합니다.
네. 네. 지, 지금 여기서 얘기해야지 제가 결의를 더 다질 것 같습니다.
뭐죠? 결의를 다집니다.
바로 바디 프로필을 꼭 제대했을 때는 찍고 싶습니다.
하, 이럴 수.
네.
왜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?
이제 제 아내는 항상 그 대왕님이 계셨어요. 왕자님이 계셨었는데 한 번도 뵌 적은 없어요.
응.
나오질 않으셔가지고. 그래서 그거를 또 한번 보고 싶고, 그리고 지금 언제 아니면 내가 이런 걸 해보겠나.
아. 에. <laughs> 어, 어.
지금이라도 빨리 이렇게 만들어놔야지 앞으로 활동할 때 조금 더 건강하게 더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지금 이 타이밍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.
어. 어. 에. 야, 근데 너무 신기하다.
네. 네.
재현 씨도 저도 조금 목소리가 어리지 않아요?
네, 되게 영하네요.
오, 영해. 이 년 전이라.
<laughs> 네.
어, 뭔가 좀 풋풋한 느낌 나네.
되게 상기돼 있어요.
아, <laughs>
<laughs> 과거에 저는.
이때 아니면 언제 보겠냐라는 느낌으로 다짐을 하고 가셨어요.
그쵸. 네.
그러, 그러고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잊고 있었는데 갑자기 재현 씨가 그 사진을 올리기 전에 보냈죠, 메시지를.
음. 그쵸. 네, 맞아요.
형, 저 약속 지켰습니다. 이러는 거야. 뭔 소리지? <laughs>
<laughs> 하고 이제 사진 올리고 다시 한번.
사진을 올린 걸 깜짝 놀랐어.
네.
야, 얘 뭐지?
네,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
그러더니 라디오 나가서 이 얘기 청취자분들한테 꼭 하고 싶다고.
네. 그쵸.
와, 너무 좋지, 너무 좋지 해가지고 나오시게 된 거예요.
네. 그쵸.
야, 그 제가 사진을 봤는데 일단 첫 번째 제 소감, 지금 등이 잘 됐더라.
아, 맞아요.
등이 너무 예뻐.
네, 등이 있었어요.
와, 막 저기 바닷가 가면은 모래사장으로 된 바닷가가 있는 반면에 그 회색 자갈로 된 바닷가가 있어.
네. 아, 네, 뭔지 알아요.
등이 그 자갈 바닷가야.
아, 자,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울퉁불퉁해 아주 등이 그냥. 그래갖고 그거 맨발로 밟으면 아프다고.
아, 그쵸.
야, 이거는 와, 막 울룩불룩 등이 돼 있고.
그쵸.
어, 두 번째는 아, 그, 아, 이거를 좀 방송이 맞나? 그 일단 팬티 선택이, 일단 팬츠 선택이 약간 어, 좀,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흔하지 않았다.
아,
어, 디자인이 유니크했다.
맞아요. 네.
그 주요 브랜드가 아닌 것 같더라고.
네, 그 원래 주요 브랜드를 선택하려다가 아, 뭔가 조금 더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할 찰나에 이제 요번에 이제 그 바디 프로필을 찍었었을 때 많은 도움을 줬던 친누나인 재경 씨가 여러 가지 추천을 많이 해주셨죠.
예. 예. 어. 어. <laughs> 그,
원래 제 속옷 담당이시거든요. <laughs> 가족 내에서 제 속옷 담당이셔가지고.
아, 재경 씨가, 아, 재경 씨가, 야!
네, 재경 씨가 제 속옷 담당이셔가지고. 네.
이거 너 이거 속옷 살짝 그 밴드 보이게 할 거 아니야.
<laughs> 그죠.
그거 이걸로 해.
그죠. 약간 그런 식으로 정확했어요.
<laughs> 이렇게.
야, 그걸로 할 거 아니지? 이걸로 해. <laughs> 이런 식으로. 네.
왜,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디 프로필은 항상 그 밴드와 붙어 있어요.
네. 그쵸.
그걸 뗄래야 뗄 수가 없어. 항상 그 밴드가 부각이 돼.
그쵸. 그리고 그 브랜드가 항상 약간 좀 고정돼 있는 게 있죠.
고정돼 있어.
네.
한 두세 개로 돌아요.
야, 두세 개로 돌죠.
근데 어, 다른 건 되게 약간 귀엽게 이렇게 좀 영어가 써있는 이런 디자인 선택했고, 세 번째, 아, 예상보다는 노출 수위가 조금 좀 덜하다.
네. 아, 네, 맞습니다.
엄청 잘 만든 것 같은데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살짝살짝 가렸더라고요.
네. 네. 그것도 이제 저희 제 속옷 담당이신 예, 김재경 씨가 <laughs> 네.
어, 어.
그 너무 그 바디 프로필 짠 하고 나오는 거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.
아, 아, 재경 씨가 정확하네.
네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네. 네.
어.
그래서 약간 화보처럼 진행해 보는 건 어떻냐라는 아이디어로 해서 적당히만.
아, 재경 씨가 실질적으로 큰 도움을 많이 주시네요.
어, 많이 주시죠.
어, 좀 재경 씨가 얘기를 한다면, 누나 말이라면 무조건 오케이 하는 편이 아니면, 아, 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한 열에 아홉은 오케이예요.
어, 진짜?
네, 열에 아홉은. 왜냐면은 제가 살면서 진짜 누나가 거의 틀린 말을 한 적이 없어요.
그 뭔가 말 들어서 손해 본 적이 없구나.
네. 한 번도 없, 한 번? 한두 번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있긴 있었구나.
네, 있긴 있었는데, 그래?
<laughs> 있긴 있었네.
미안하다? 이러면서 막 그냥 넘어가긴 했는데.
아, 아, 있긴 있었어.
네, 있긴 있었는데.
어, 근데 대부분 누나 말 들어서 맞으니까.
네. 나 다 맞습니다.
아, 그렇게, 아, 너무 좋다.
네.
그 뭔가 이렇게 운동을 하고 찍었잖아, 드디어.
그쵸.
대부분 그거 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좀 갈리더라고요.
네.
뭔가 진짜 뿌듯해 하시는 분도 있고, 이 사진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못 먹고 이랬던가 하고 좀 허무함을 느끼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아. 저는 전자였던 것 같아요.
뿌듯했어.
네.
어.
그래가지고 바로 영배 형님한테, 형님!
아, 맞네.
저, 저 됐어요! <laughs> 이러면서.
그래. 허무한, 허무한 디엠이 아니었어요.
<laughs>
그 환희로 가득 찬 메시지였어.
네. 그쵸. 저는 이제, 아, 끝났다. 해냈다.
어.
약속 지켰다.
네.
에 약간 좀 포커스가 더 맞춰졌던 것 같아요. 네.
아, 너무 좋았구나.
네. 그래서 행복했습니다.
대부분 그걸 촬영을 할 때 다 전날까지 막 수분까지 말리니까 너무 힘들게 하니까 찍을 때쯤에는 내가 내 몸은 찍고 있지만 머릿속은 끝나고 뭐 먹을지가 가득하다고.
아, 네, 맞아요. 맞아요.
뭐, 뭐, 뭐 드셨어요?
근데 저는 딱 찍는 걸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진짜 짜장면에 깐풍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
응. 어어어어, 깜짝이야.
어, 근데 짜장면에 깐풍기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 전날에 수분 조절을 하면서 이제 그 상태로 사진을 찍으니까 아마 찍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공감하실 거예요.
아우.
물, 이온 음료가 진짜 먹고 싶어요.
아, 목말라서.
네, 목이 너무 마르고 꿀떡꿀떡 먹고 싶어요, 진짜.
아, 아.
근데 이걸 못 마시니까 그게 너무 마시고 싶었더라고요.
그래서 실제로는 끝나고는 뭐 먹었어요?
짜장면 깐풍기 먹었죠.
먹.
네, 먹었죠. 깐풍기 싹 해가지고 짜장면 말아가지고
너무 맛있었나요? 생각만큼 별로였나요?
생각 이상으로 맛있지 않았었어요.
아, 딱 그냥, 아, 막 그냥 깐풍기였어.
그냥 깐풍기랑 짜장면이었구나. 진짜.
<laughs> 막 천상의 맛, 막, 막 종이 울리고 이러지 않았구나.
네, 막 미, 미 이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미, 미, 아, 맛있을 미 떠, 떠다니지 않았구나.
<laughs> 네, 미, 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네.
어허, 좋습니다. 아, 살을 이십삼 킬로그램를 뺐어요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원래 몸무게에서 이십삼 킬로그램를 뺀 게 아니라 일부러 증량을 좀 했어요.
음.
많이. 많이 근육을 좀.
아, 벌크업을 먼저 하고.
그쵸. 그래서 제가 거의 구십삼, 사 킬로그램까지 벌크업 체중을 올렸었어요.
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약속을 하고 입대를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면서 구십삼까지 찌었다는 거죠.
네. 네. 네, 확 찌면
그러니까 지금 모습 자체가 그 전에 만났을 때보다 확 막 쪼그라들고 마른 느낌이 아니거든요.
네. 거기서 이제 커팅을 하면서 근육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로 감량했습니다.
그러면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은 몇 킬로였어요?
저희 이거 할 때는 거의 한 거의 칠십 킬로그램 초반대를 계속 유지했었죠.
그 상태에서 찌웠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거네, 사실.
칠십. 네, 사실상 조금 그 사진 찍을 때까지는 거의 육십칠 킬로그램까지 쭉 뺐다가 지금은 아, 그렇게 하다가 내가 진짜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<laughs> 해서 한 지금 또 한 칠십 대를 육십구, 칠십
많이 뺐구나. 아, 체중 대비 근육량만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도록.
네, 최대한 그렇게 했습니다.
아하. 삶의 변화가 있던가요?
확실히 있긴 합니다. 뭐 물론 이거는 뭐 제가 뭐 복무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아침에 일어나고 나서의 좀 그 루틴이라는 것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뭔가 활동적인 걸 할 때 많이 지치지가 않아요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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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체력이 좋아졌구나.
네.
하,
확실히 체력은 진짜 좋아지더라고요. 운동하니까.
시간을 돌려 다시 군입대전으로 돌아간다.
네. 네.
다시 한번 어, 바디 프로필을 약속합니까? 어, 어, 고민하네.
오.
<laughs> 이렇게 잠, 이렇게 작정이 많은데.
아, 근데, 근, 근데 아까 과거에 저에게 왜 내가 이 얘기를 안 했지? 그 제가 원래 바디 프로필 공약 중 제일 큰 이유가 저희 멤버들이 다섯 명 중에 한 번에 세 명이 군입대를 한 거예요.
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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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그러다 보니까 저희 팬분들이 너무 좀 슬퍼하시고 좀 허전하시고 그래서 오케이, 내가 기대감을 줄게.
허전해 하실까봐. 어.
너네가 평생 보지 못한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거야 하고 이제 스포를 한 거죠.
어. 어, 아, 그런 느낌이었구나.
그게 이제 바디 프로필이었던 거였었어요. 네.
크, 결국 약속을 지켜서 재현 씨도 좋고 팬분들도 좋고.
네. 그쵸.
아, 좋습니다.
여러분은 지금 활짝 핀 스포왕 고영배를 듣고 계십니다.